십팔 강의 일, 이, 삼 수능 감잡기 갑니다. 나의 twenty-one year old 스물한 살짜리 딸과 그녀의 강아지인 포, 포페의 파피의 뭐든지 네 살짜리 남자 어, 암컷 아, 수컷 퍼그랍니다. 자, 얘들은 had lived with us for four months. 네 달 동안 내와 함께 살았었대요. 나는 이 강아지의 어, 돌보는 사람이었대. caretaker. 그 기간 동안. 자, 내 딸이 이사를 나갔을 때 딸내미가 이 딸내미가 이 사랑 나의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포피에를 그녀가 데리고 갔어. 그리고 나서 we didn't hear from her for about 두 달 동안 듣지를 못했대. 자, 대상을 잘 따라가면 됩니다. 내가 포피한테 물었을 때 내 딸인 그녀는 나한테 he had 강아지가 퍼그가 had escaped로 해야 되죠. 과거 전의 상황이니 이해해야 되니까. 자, where where she was staying 어 우리 딸내미가 where 집에 머물고 있었을 때, 집에서 있을 때 마당에서부터 얘가 탈출했다라고 나한테 말을 한 거야. 그리고 나서는 이 강아지를 찾지 못했다. 그러니까 얘는 강아지니까 우리가 P라고 표시합시다. 찾을 수 없었다. 자, 강아지가 지금 실종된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빠, 지금 등장인물 세 명입니다. 아빠, 그리고 강아지, 강아지 남자, 퍼그, 포페, 그리고 딸. 강아지를 지금 잃어버렸으니까 이게 내가 아버지가 전단지를 만들었어요. Made up. 그리고 전단지를 만들어서 병렬 복사하는 그 가게에 가서 그것을 복사를 했겠죠. 그리고 나서 수백 개 복사를 만들었습니다. 자, 피피 얘가 이렇게 돼서 영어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그냥 made hundred copy가 아니고 카피가 만들어지도록 했다. 지가 만든 게 아니고 이 카피샵에 가 데려 가져가서 만든 거니까. 자, 이런 것들 문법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주목해 두시고 오씨에 피피가 나왔다. 그리고 포스터를 붙였답니다. Put up the poster. 이 강아지가 go missing 하면 실종되다 이 말이거든요. Go missing 실종된 되다. 강아지가 실종된 그 지역 근처에 다 포스터를 붙였어요. 그리고 나서 그 지역에서 그 강아지에 대해서 몇, 몇 번의 전화를 받았는데 나는 항상 달려갔어요. 전화한 사람이 they had seen him, 강아지를 봤다라고 말했던 곳이 어디든지 wherever는 any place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Any place where 어디든지 나는 달려갔답니다. 자, 정말 강아지를 좋아했는갑지. As time went by, 자, 이거 숙어입니다. Time go by 하면 goes by가 이 과거가 과거가 went가 됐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시간이 지났을 때 지날수록 I put up more and more flyer. 더 많은 전단지를 붙였지만 더욱더 적은 전화를 받았대요. 어, 지금 강아지를 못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어느 날, 그러는 어느 날, that one day, I got a call from a man. 한 남자로부터 새로운 등장인물이 나왔습니다. 한 남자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남자가 나한테 강아지는 나의 niece는 조카 딸이거든요. 조카. 여자 조카를 niece라고 해요. 나의 조카와 함께 텍사스에 있다라고 나한테 말했습니다. Niece의 반대말은 남자 조카겠죠. 남자 조카는 nephew고요. 이거 남자 조카. 혹시 모르니까 선생님 알려주는 거예요. 여자 조카는 niece입니다. 뭐 생뚱맞게 텍사스에 있다 그래요. 그, 아, 그 남자가 말하기를 제 나의 조카 딸 조카가 she had been visiting at the time Papa 아 강아지 went missing. 포포에가 실종된 그 시기에 방문하고 있었대요, 이 지역을. 그리고 나서 had found him, 강아지입니다. 그 놀이터 근처에서 강아지를 발견했던 거예요. She had walked around the neighborhood asking 잘라 분사구문입니다. Anyone knew him but found 자 누군가 강아지겠죠. 강아지를 아는지 물으면서 그는 그 이웃 근처를 걸어 다녔었대요. 하지만 찾지 못했던 누구도 had found no one, 아무도 찾지를 못했답니다. 이렇게 병렬된 거야. But 이렇게 no one. So when it came time for 이때는 가짜 주어가 되는 거고 그녀가 집에 가야 될 시기가 왔을 때 그녀는 그 she took him, 강아지를 그녀와 함께 데리고 가버린 거야. 어머나. 그러니까 이 그녀는 지금 텍사스에 살고 있었던 거지. 이 여기가 지금 밑에 나오지만 미시시피인데 그 미시시피를 방문했다가 이제 아무도 막 이 강아지 주인 못 찾으니까 데려가 버린 거야. Her uncle had been traveling for several months. 어, 그녀의 uncle은 이 사람이죠. 전화했던 사람. 사람은 수개월 동안 여행을 갔었어요. 여행 중이었었고, 그래서 그 이 uncle이 당연히 uncle이잖아. Niece의 어, uncle이니까 조카의 uncle이니까. When he came home, I saw my flyer around town. 집에 돌아와서 타운 마을 근처에서 나의 전단지를 봤을 때 지 조카 딸한테 전화했고 그리고 그녀한테 얘기를 했답니다. 파파의 family가 was hunting for him. 얘도 강아지, 강아지를 hunt는 사냥하는 게 아니고 좀 더 찾고 있다. searching. 그걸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또는 looking for. 자, 강아지의 가족이 찾고 있다라고 그녀한테 말을 해줬어요. 자, 그 uncle이 he죠. Uncle은 나한테 그 niece 조카의 전화번호를 줬다. Her number. 그리고 나는 전화를 했고 물었답니다.
그 강아지가 she had, 그녀가 지금 데려갔던 그 강아지가 포포의 어떤 트릭을 할 수 있는지 뭐인지 아닌지 이제 whether 여기서 트릭은 이제 강아지가 하는 특징적인 무슨 어떤 그게 있을까, 그걸 트릭이라고 한 거지. 그럼 확실히 sure enough 걔가 그걸 했대요. 그 트릭을 할 수 있었답니다. 그러면 얘는 그 강아지 포포에가 맞는 거지. Now 이제 여기서부터 마무리를 합니다. You may be wondering, 네 궁금할 겁니다. How I would get Popoe back when he was in Texas. 텍사스에 데리고 갔잖아. Niece가 텍사스에 살았으니까 그 조카 여자애가 텍사스에 있었을 때 내가 어떻게 이 강아지를 다시 데려왔는지가 궁금해하고 할 수도 있다. 이, 이걸 보고 있는 독자들을 you라고 표현한 거지. 나는 미시시피에 있고 미시시피 텍사스까지 존나 멀어요. 자, the rest of story. 자, 그 스토리의 나머지는 그녀는 fifteen minutes away uh, from my father. 그럼 자, 나의 아버지는 어디 살았어요? 텍사스에 살았던 얘기지. 나는 미시시피에 살았지만. 그러니까 이 지금 강아지를 가지 데려간 이 조카 조카가 아 자기 아빠 아버지 집부터 십오 분 떨어져 살았던 거지. 아버지가 who pick up the 포포에, 자, 관계사 계속용법입니다. 포포에를 데리고 와서 포포에를 나한테 데리고 왔던 거지. When he came for my son's graduation. 나의 아들의 졸업식을 위해서 이 사람은 아빠죠. 아버지가 올 때. 그러니까 자, 요 마지막 내용만 헷갈리면 안 그리고 만약에 시험 문제 물으면 아버지는 어디에 사냐 이런 거 물을 수 있겠지, 그지? 아빠는 텍사스에 살았다는 얘기지. 나는 미시시피 살았는데 그 아빠가 이제 십오 분 거리에 가서 이 여자의 딸한테 가서 이 강아지 데리고 와서 이 my son's graduation이 미시시피에 있었겠지. 이거 이 졸업식이 이건 미시시피에서 했을 거 아니야. 일로 아버지가 올 때 다 같이 데리고 온 거지. 끝.